할렐루야. 요즘에 사회적인 화두 가운데 하나가 포스트 코로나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후라고 하는 뜻이죠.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삶의 패턴이 너무나 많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코로나19가 끝나고 나서 이제 그 새롭게 변화된 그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라고 하는 뜻에서 포스트 코로나라고 하는 말이 참 요즘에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다 지나간 후에 과연 우리가 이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하고, 또 과연 이전처럼 돌아가는 것이 옳은 것일까라고 하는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 코로나가 가져온 교회의 변화도 만만치가 않죠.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신앙생활의 패턴, 또 예배의 형식들 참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코로나 때문에 이제 교회적인 고민, 신앙적인 고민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목표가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교회의 일꾼으로 세워지는 이제 그런 목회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광스러운 교회의 일꾼입니다라고 하는 표어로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을 이렇게 훈련을 하면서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는 중이었고, 또 그것을 위해서 이제 교회의 일꾼인 직분자 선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 거의 많은 부분에 제약을 받게 되었고, 우리 교회 활동들도 이제 꼭 필요한 부분들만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같은 사회적인 변화 그리고 교회적인 변화, 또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어떤 상황 가운데서든지 우리 성도님들이 해야 할 것은 말씀 가운데에 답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저 역시 이런 고민 속에서 또 기도하고 또 묵상하고 성경 보고 하면서 이제 몇 가지 사실들에 좀 주목을 하게 됐습니다. 올해 교회 목표 제가 말씀드렸는데, 영광스러운 교회의 일꾼이 된다는 것 뭘까? 그리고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교회의 영광스러운 일꾼이 될까? 교회에 모이기도 어려운데 이제 그런 이제 고민을 했던 거죠. 그러다가 문득 드는 생각이, 우리가 영광스러운 교회의 일꾼이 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는 결단인데, 그리고 또 교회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결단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꼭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혹은 공동체로 모이느냐 모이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조금 관점을 돌려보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모인다 하더라도, 1000명, 10,000명이 모인다 하더라도 만약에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예배를 포함해서 예배, 전도, 선교, 구제 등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여기 앉아는 있지만 예배에 집중하지 않고, 교회에 왔지만 선교하지 않고, 예수님 믿지만 전도하지 않고, 말씀 가르치지 않고, 그렇다면 과연 그것이 교회일까? 이름만 교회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나 형편상 함께 이렇게 모이지는 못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지속적으로 한다면 그것은 교회의 본연의 모습에 부합한 일이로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코로나 상황인 지금 현재와 그리고 이 코로나가 끝난 이후의 상황에서도 우리가 정말 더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은 모이느냐 모이지 못하느냐, 또 혹은 얼마나 많이 모이느냐의 문제보다 지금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느냐 하고 있지 못하고 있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내용에서도 같은 맥락의 내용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고 또 교회에서 직분도 받았지만 그 받은 이후의 삶이 더 중요합니다. 직분을 받고 일꾼이 되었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디모데 전서 말씀을 통해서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은 바울과 또 바울을 통해서 교회의 사역자로 부름을 받은 이 디모데를 통해서 우리가 직분을 받은 후에 또 성도로서의 부름을 받은 후에 지속적으로 힘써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성도가 은혜를 받은 후에 그리고 영광스러운 교회의 직분을 받은 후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감당해야 할 것은 바로 은혜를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자, 올해 우리가 카리스 프로젝트 몇 번째 하고 있습니까? 기억나십니까? 이전부터 이런 비슷한 사역을 오랫동안 교회가 해왔지만 카리스 프로젝트라고 하는 이름으로 하는 것은 올해가 세 번째입니다. 카리스 프로젝트는 한마디로 말하면 은혜 흘려보내기입니다. 여러 차례 말씀을 전한 것처럼 교회는 은혜를 흘려보내는 곳입니다. 내 교회도 잘 챙겨야 하지만 반드시 내가 받은 그 은혜를 누군가에게로 흘려보내야 합니다. 교회 바깥으로 흘려보내야 한다는 얘기죠. 특별한 직분을 받지 않은 성도라 할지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었다는 그것 자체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모든 성도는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반드시 흘려보내야 합니다.
교회의 직분자라면 더더욱 그렇죠. 교회의 직분자들은 더더욱 은혜를 흘려 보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자, 성경의 인물들 가운데 여러분 최단기 임명자, 직분 임명자를 찾아보라면 아마 바울을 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 잘 아시죠? 교회에서 직분을 받으려면 그 단계가 꽤 복잡합니다. 먼저 예수님 믿어야 되죠. 또 믿으면 세례도 받아야 되죠. 그리고 또 신앙생활 몇 년 하다가 또 이제 직분을 받기 위해서 또 뭐 합니까? 투표도 해야 되죠. 또 교육도 받아야 되죠. 투표하기 전에도 또 교육을 받아야 또 뭐 기본적인 뭐 조건들이 됩니다. 그리고 또 임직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이렇게 직분자로 세움을 받는 것, 임명받는 것, 임직하는 것은 꽤 복잡한 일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경우를 오늘 말씀에서 보면 정말 하루아침에 예수님도 믿고 또 직분도 받은 그런 사람입니다. 좀 특별한 일이죠. 여러분 잘 아시죠? 본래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본래 바울은 교회 말씀을 보면 교회를 비방하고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변화를 받던 그 날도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들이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던 길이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가던 길 중에 하늘로부터 빛이 비춰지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 만남으로 인해서 바울은 변화가 되었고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그 과정을 보면 정말 최단기 임명 코스입니다. 오늘 말씀 12절 말씀에도 보시면 이제 바울 스스로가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충성되이 여겨 나에게 직분을 맡겨주셨다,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아멘. 자, 여기서 충성되이 여겼다는 말은 믿을만한 자로 여겼다, 그런 얘기입니다. 믿을만한 자로 여겼다. 자, 그런데 여러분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비방자요? 박해자요? 또 본인 스스로도 고백하기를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는데 그런 사람을 어떻게 믿을 만한 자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뭘 보고 바울, 그전에 이름은 사울이라고 불렸죠. 사울을 믿을 만한 자, 믿을 만한 자로 여겨서 하나님의 일을 여러분 맡겼겠습니까? 뭘 보고 그렇게 했을까요? 왜 하나님은 그렇게 하필이면 그렇게 나쁜 사람을, 착한 사람들도 되게 많았을 텐데 그런 나쁜 사람을 선택하셨을까요?
여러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한 단어, 은혜라고 하는 그 말 외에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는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는 아무런 자격도 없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그것을 잘 압니다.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그렇게 충성되이 여겨 믿을 만한 자로 여겨주시면서 직분을 맡겨주신 것에 대해서 내가 감사하다라고 표현을 했고, 그런 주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풍성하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은혜를 바울만 받았을까요? 바울만 이런 은혜 받았습니까? 바울만 특별한 사람입니까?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왜냐하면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런 자격 조건 없는 자들인데 하나님께서 아무런 자격 없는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 자녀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무런 자격 조건 능력 없는 우리를 부르셔서 직분자로 세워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게 된 것 결코 나 스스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직분을 받게 되는 것 결코 내가 무언가 잘나서 받게 된 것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을 향해서 저는 하나님으로부터 넘치도록 은혜를 풍성하게 받았습니다라고 고백하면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당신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 자체가 선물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것은 어떤 대가를 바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대가를 바라고 주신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그 직분자들에게 기대하시는 바는 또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대가라고 하는 말과 또 기대라고 하는 말은 다른 얘기입니다. 대가는 나에게 뭔가 유익이 있어야 된다는 뜻일 텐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기대하신다는 것은 나에게 유익하기 위해서 어떤 대가를 기대한다는 것이 아니라 또다시 우리를 위해 은혜를 베푸시기 위한 기대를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 기대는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은혜가 그들에게만 머무르지 않고 또다시 다른 곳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이 기대를 잘 깨달은 사람이었습니다. 자, 16절 말씀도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하나님의 기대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기대하시는 바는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본이 된다는 말은 하나의 샘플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을 선택하시고 구원하시고 일꾼 삼으신 것은 하나의 샘플로 삼으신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샘플입니까? 하나님의 경륜을 따라 오직 은혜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샘플, 그리고 죄인 중에 괴수인 그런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일꾼으로 삼으신다는 바로 그런 샘플로 바울을 선택하시고 삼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은혜 받은 자 바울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 받은 자의 삶은 샘플의 삶입니다. 어떤 샘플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비추어서 보여주는 샘플, 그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가 되는 샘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환경 중에서라도 이 일은, 은혜를 흘려보내는 이 일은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일이고 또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 가지 형편상 모임이 힘들고 또 뭐 하기가 어렵다 하더라도 여러분, 은혜를 흘려보내는 것은 우리 각자의 개인의 삶 속에서 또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할 수 있는 일이고 또한 반드시 해야 하는 일입니다. 만약에 교회와 성도가 이 일을 중단한다면, 은혜 흘려보내는 일을 중단한다면 우리의 정체성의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로 부르시고 또 우리를 교회의 일꾼으로 세우신 것은 세상을 향하여 본이 되고 은혜를 흘려보내기 위함인 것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믿음으로 은혜를 흘려보내는 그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 성도가 은혜 받은 후, 또 그리고 우리가 영광스러운 교회의 직분을 받은 후에 또 계속 지속해야 할 것 중에 중요한 두 번째 내용은 믿음과 착한 양심을 지키는 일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디모데 전서 말씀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는 이제 편지 글의 형식입니다. 이 디모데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할 때 루스드라 출신의 그 디모데를 교회의 일꾼으로 세운 그런 사람이 바로 디모데입니다. 하나님은 이 서신을 통해서 직분을 받은 자가 더욱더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8절과 19절의 앞부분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아멘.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여기서 너를 지도한 예언이라고 하는 말은, 예언은 여러분 그냥 쉽게 단순하게 얘기를 하면 하나님의 말씀, 그렇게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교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디모데가 교회의 지도자로 안수를 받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여러 가지 교훈들의 말씀을 받고서 안수를 받고 세움을 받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요즘으로 말하자면 여러분 임직할 때에 헌법에 나오는 그 내용으로 서약을 합니다. 서약이 하는 내용들은 다 이제 성경에 나오는 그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하는 거죠. 또 서약하는 내용들, 그리고 임직받는 자들이 받는 그 말씀의 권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직받을 때에 받았던 그 서약, 그 하나님의 말씀들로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직분자들의 봉사는 성경적인 가르침대로 하는 봉사이고 서약한 대로 섬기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서약하는 것은 우리의 섬김의 핵심이 담겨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교회를 섬긴다, 직분을 감당한다 그럴 때에 열심히 하는 것도 참 중요한 일이고 귀한 일이지만 각각의 직분을 세우신 그 목적, 의미, 그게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잘 알고 섬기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 교회가 더욱더 건강하게 세워져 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 말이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각 직분자들에게 주신 그 직분의 의미를 잘 알고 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 이렇게 직분에 대한 이해를 한 후에 이제 해야 하는 일들이 나오죠. 뭐라고 합니까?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과 착한 양심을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자, 선한 싸움을 하라는 말은 지킬 것은 지키라는 얘기입니다. 싸움한다는 것은 지킨다라고 하는 뜻이죠. 여러분, 직분으로 지킬 만한 것을 지키라. 직분으로 무엇을 지킵니까? 직분으로 교회를 지킵니다. 우리들에게 직분을 주신 것은 교회를 위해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직분으로 선한 싸움을 싸운다는 것은 직분으로 교회를 지킨다는 말입니다. 거꾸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목사가 무슨 직분인지, 장로가 무슨 직분인지, 또 집사와 권사가 무슨 직분인지를 잘 알아야 우리가 선한 싸움으로 교회를 잘 지킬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직분들에 대한 내용은 오늘은 직분 8번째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직분에 대한 앞에 7번 말씀 나누면서 여러 차례 말씀을 나누었기 때문에 오늘은 이 부분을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어서 나오는 내용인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는 부분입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성도와 직분자가 부름을 받은 후에 더욱더 잘 지켜야 하는 것이 바로 믿음과 착한 양심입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그리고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할 때 필요한 전신갑주 중에 하나인 믿음, 그 믿음을 잘 지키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또한 착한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 마음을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았으니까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겠다. 그것이 착한 양심입니다. 당연한 얘기인데 오늘 이 말씀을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디모데가 잘 못할 것 같아서 이런 말씀을 했을까요? 이런 말씀을 하는 이유는 너무나 당연하고, 아니 직분자이면 일꾼이면 당연히 할 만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19절과 20절을 보십시오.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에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부름을 받은 이후에 양심을 버린 사람도 있었고 믿음이 파선한 사람들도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예로 실명을 거론하죠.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라는 실명까지 거론을 합니다. 오늘 이 구절에서 파선이라고 하는 배가 부서지는 것, 파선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참 적절한 단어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마치 배에 올라타고서 먼 길을 향해 가는 항해와 같습니다. 믿음의 배에 올라타서 그 종착지까지 가는 것이죠. 그런데 믿음의 배에 올라타면서 무엇을 가지고 타느냐 하면 무거운 짐을 가지고 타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착한 양심이라고 하는 무거운 짐을 가지고 올라탑니다. 그런데 그 바닷길이 순탄하지만은 않죠. 가다가 풍랑을 만나고 어렵고 힘든 위기 상황을 만납니다. 그럴 때 무엇을 먼저 합니까? 무거운 짐들을 버리는 일들을 합니다. 내 목숨 살아야 되니까 이 무거운 짐들은 이제 버려지기 1순위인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는 것 무거운 일입니다. 착한 양심 갖는 것 무거운 일이에요. 우리의 신앙의 항해에서 무슨 문제가 생길 때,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이 무거운 것부터 먼저 던져버리기가 쉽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착한 양심을 버렸다라고 하는 말은, 그 버린다는 말의 뜻이, 버린다라고 하는 그 단어의 뉘앙스가 바깥으로 이렇게 던져서 버린다는 뜻입니다. 정말 위험한 상황 가운데 배에서 우리 살려고 바깥으로 던져버리는 것과 같은 그런 모양새입니다. 또 때때로 더 큰 풍랑을 만날 때는 그 믿음의 배가 파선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믿음의 항해를 끝까지 항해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 믿음을 버린 일, 파선한 일에 대해서 사탄에게 내어주었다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좀 끔찍한 표현이긴 합니다만 출교를 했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당시에는 이제 교회에서 이제 당신은 이제 교인 아니요 라고 선언하는 것 자체가 이제 사탄에게 넘겨준 것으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출교했다는 것을 사탄에게 내어주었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성도가 되고 직분자가 된 후에도 믿음과 착한 양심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잘 그것들을 관리하고 노력을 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믿음 가지게 되었으니까 끝이야, 직분 받았으니까 끝이야가 아니라 그 이후의 관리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현재 우리 한국과 전 세계 상황은 정말 믿음 지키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게다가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한 착한 양심은 요즘에 정말 그렇지 않아도 무거운 짐인데 요즘 같은 때에는 더더욱 무거운 짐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믿음을 버리고 하나님의 일도 버릴 수가 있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건강상의 이유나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이 공동체 예배에 나오지는 못하더라도 우리 각 가정에서 평상시보다 더 열심히 여러분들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힘을 쓰셔야 합니다. 오늘 공동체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요즘에 우리 교회 나오긴 나오지만 이전처럼 교제도 잘 안 되죠. 봉사도 잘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예배만 하고 돌아가니까 뭔가 내 믿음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더욱더 열심히 우리 개인의 믿음이 파선하지 않도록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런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는 것도 결코 쉽지 않습니다. 교회들마다 난리예요. 장로님으로부터 얘기 들으니까 큰 교회는 몇천 명씩 되는 큰 교회들은 큰 교회대로 어려움들이 있고, 상가에 있는 작은 교회들은 작은 교회대로 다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우리 먹고 살기도 힘든데 어떻게 선한 일을 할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도 힘들지만 더 어려운 이웃과 교회들, 그리고 더 어려운 선교 지역들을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은혜를 흘려 보내야 합니다. 그것이 착한 양심을 지키는 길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로 그리고 직분자로 부르신 이유입니다. 오늘 공동체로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각 가정에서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있는 우리 한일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도로 부름을 받고 또 직분자로 세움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직분을 받은 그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모이면 너무나 좋죠. 그러나 지금 모이느냐 모이지 못하느냐, 언제 모이느냐 어쩌느냐, 이것에만 너무 우리가 신경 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써야 할 부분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 과연 내가 믿음을 잘 지키고 있느냐, 이런 상황 가운데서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느냐, 지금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은혜를 흘려 보내고 있느냐, 그것을 고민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모든 곳에서 믿음을 잘 지키시기를 바라고 또 받은 우리 은혜를 흘려보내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하셔서 우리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통하여 또 공동체 예배로 온라인 예배로 영광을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든지 하나님 은혜를 흘려보내고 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기에 주님 멈추지 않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한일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